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남동구의 만수동입니다. 만수동 향촌지구 앞쪽 주거 밀집지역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가성비 좋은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재개발 정비가 끝나 향촌지구로 불리는 신도시급의 아파트 단지가 배후지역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아직 구도심 전경으로 남아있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와 다세대 그리고 단독주택이 밀집해 있는 주거 밀집지역 가운데 아주 저렴한 가격의 상가주택입니다. 향촌지구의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물건지 뒤편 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골목 상권이 잘 발달해 있는 이면도로에 접한 상가주택입니다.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널찍한 이면도로 직접 접해 있는 사각형의 대지 37.8평, 약 38평이 다 되는 37.8평의 대지에 52.7평의 지하 1층, 지상 2층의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준주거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상대보호구역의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층은 약 5평 정도로 창고로 사용 중이고요. 1층 전용면적 24평이 근린생활시설 3칸의 점포로 임대나가 있습니다. 매매가 아주 저렴한 가격 4억 7천만 원이고요. 현재 1층에 근린생활시설 상가 점포 3칸이 임대나가 있는 상태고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45만 원의 임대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2층 주택으로 되어 있는 주인 세대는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고요. 방 3개에 화장실 하나를 갖췄습니다. 건물 측면에 대문을 통해서 2층으로 오를 수 있는 계단이 시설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고 양호한 지상 2층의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인천 지하철 2호선 만수역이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제1의 시장인 만수시장도 도보 약 5분 거리에 있고요. 수인산업도로에서 바로 진입해 들어오는 편리하고 빠른 교통망이 갖춰진 지역입니다. 매매가 4억 7천만원, 현재 임대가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45만원 수익이 나는 상태고요. 수도권 외곽순환고속도로 장수 IC가 자동차 약 3분 거리에 있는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진 지역입니다. 거주하며 임대 수익이 가능한 가성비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근린생활시설의 상권이 활발한 이면도로에 접해 있는 살아있는 골목 상권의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소재한 거주하며 임대 수익이 가능한 저렴한 가격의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